네, 백사십구 번 풀겠습니다. 이 차 방정식이 두 개가 나와요. 그리고 이제 두, 최종적으로 저 이렇게 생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의 곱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잘 비교하겠습니다. 여기 이 차 방정식은 에프엑스 equal 영이고요. 여기 이 차 방정식은 이엑스 마이너스 일 equal 영입니다. 이거의 두 근이요. x값이겠죠? x에 관한 식이니까 x는 알파고요. x는 베타입니다. 즉, 두 근이 이거기 때문에 f 알파는 영이고요. f 베타는 영입니다. 지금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오고요. 요거는요, 지금 x값을 구하셔야 됩니다. 두 근이 나올 텐데 하나가 x가 얼마 나올 거고 또 x가 얼마 나올 거예요. 그걸 이제 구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나온 단서가 또 하나 추가를 하면 여기 있죠. 둘의 합이 삼이고 둘의 곱이 사다. 뭐 이렇게 있고요. 요것도 진행을 하시면 f 알파가 영인 거에다가 이제 신경 쓰시면 돼요. f 알파가 영, f 베타가 영. 즉 알파 자리에 이게 들어간 거죠. 그러면 여기다 쓰, 빨간색으로 쓰겠습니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알파가 되는 겁니다. f 알파가 영이었으니까 똑같은 f식이기 때문에요. 그리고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베타가 됩니다. 왜? f 베타가 영이었으니까요. 우리가 구하는 건 누구죠? x값이죠. 근입니다. 이엑스는 알파 더하기 일이고요. x는 이분의 알파 더하기 일이고요. 이엑스는 베타 더하기 일이고요. x는 이분의 베타 더하기 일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구하는 근은 이거였죠. 그래서 이걸 써주시면 돼요. 이분의 알파 더하기 일, 이분의 베타 더하기. 그거 넣으시면, 여기다 넣으시면요. 여기 보세요. 이엑스 하면 요거 지워주고 알파 더하기를 빼죠. 그럼 빼면 f 알파는 영 나오는 거고요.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f 베타는 영 나오는 거니까요. 똑같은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구하는 건 이 두 근의 곱을 구하는 거니까요. 이제 둘이 곱해보겠습니다. 이분의 알파 더하기 일 곱하기 이분의 베타 더하기 일인데요. 곱할 거니까 가로 치겠고요. 사분의 이, 이는 사, 알파 더하기 일, 베타 더하기 일 전개해야 되겠죠? 사분의 알파 베타 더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일, 알파 베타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어디서 구해요? 이거 아까 문제 나와 있습니다. 알파 베타가 사라고 했습니다. 사고요. 알파 더하기 베타가 삼이라고 했습니다. 삼이고요. 더하기 일입니다. 그러면 사분의 팔이니까 답은 이가 되겠네요. 그래서 최종 답은 이. 그래서 요거 혹시 이해 안 가시면요. 어느 부분이 어떻게 이해가 안 간다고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보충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